발가락처럼 생긴 애 있는데? 기다려봐요. 이게 진짜, 아니 농담이 아니에요 여러분. 진짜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던데? 아비도스 주던지. 다음 시간에 그냥 갈까요? 밥을 먹고 여기 델타 놓자. 오늘 많은 걸 했네요. 더 먹는 거요? 더 먹는 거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? <laughs> 제 주식은 그겁니다. <laughs> 오그라들어. <laughs> 손발이 오그라들죠? <laughs> 아, 죄송해요. 괜히 했나봐. <laughs> 너무 민망해. <laughs> 다음부터 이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. 지금 얼굴이 익을 것 같아. <laughs> 아. <laughs> 아이, 클립 하지 마요. <laughs> 절 박제시키지 마세요. 아, 필부 못 잡고 가서 아쉽긴 한데 이따가 제가 밥을 먹고 빈로아를 할게요. 필부만 잡고 딱 끄고 오늘 영상 편집이랑 좀 하다가 자야지. 내일 카멘도 갈 거니까 깰 수 있겠죠?
이걸로 맛있는 거 사드세요.
<laughs> 아, 저 진짜 감사합니다. 이거 뭐 먹어야 될까? 저 오늘 뭐 먹죠? 저 치킨 먹을까요? <laughs> 진짜 감사해요. 아니 너무 다들 절 모코코라고 하시는데 제 모코코 시절은 첫날에 끝났어요. 이게 봐봐, 이게 어딜 봐서 모코코예요. 이 모코코 딱지도 없구만. 제가 지금 모코코라고 하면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이렇게 가려드리겠습니다. 안 보이시죠? Alt L이요? Alt L. 저 이거 나름 자신 있는데 저 꽤 많이 했어요. 아, 당연하죠. 저 엄청 열심히 해요. 아, 진짜요? <laughs> 여러분이 모코코예요. 제가 로짱 할게요. 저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여쭤봐요. 희설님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저건 뭐예요? 하고 다 알려줄게요. 물어보면. <laughs> 응예. <laughs> <laughs> 오페별 때 되면 뜹니다. 에기르요? 에기르는 잘 잘하시면 돼요. 잘. <laughs> 저희 잘 해볼까요? <laughs> 아부 이막 선생님이요? 아부 이막이요? <laughs> 요거요? <laughs> 저 이거 알아요. 저 이거 일관문에 그 발가락같이 생긴 애 나오잖아요. 걔 별로던데. <laughs> 발가락처럼 생긴 애 있는데? 기다려봐요. 이게 진짜, 아니 농담이 아니에요 여러분. 진짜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던데? 아, 걔 이름이 나로크예요? <laughs> 아, 몸도 그려드릴까요? <laughs> 몸. <laughs> 몸? <laughs> <laughs> 얘 꼬리도 있나요 혹시? 꼬리 있나 꼬리? <laughs> 꼬리도 <laughs> 그려줄게요. 여기 이렇게. 꼬리. <laughs> 아, 왜요? 나로크예요, 나로크. 나로크. 아닙니다. 이제 딱 이렇게 생겼어요. 아유, 안 믿으시네. 이거 님들 아부 이막 안 가보셨죠? <laughs> 아부 이막 안 가보셨죠, 님들? <laughs> 제가 영상 봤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진짜. 아, 진짜로요. 아, 안 믿으시네. <laughs> 그 니아보단 제가 잘 그리죠. 맞아, 맞아. 제가 로짱인데. 봐봐요. 저 모코코도 잘 그려요. 모코코. <laughs> 정답, 정답, 선풍기. <laughs> <laughs> 아, 봐봐요. 헷갈리신대잖아요. 모코코랑 너무 똑같으니까 G키를 누르셨대. <laughs> 아, 니아보단 제가 잘 그린다니까요. 무슨 소리예요. 진짜로. 이거는 반박하시면 안 돼요. 사실이니까. 아니. <laughs> 저 인퍼님이 쓰신 저 물음표 캐릭터도 그릴 수 있어요. 봐봐요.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<laughs> 똑같은데? 똑같 안 똑같아요? <laughs> 아니, 똑같지 않아요? 진짜 똑같은데? 저것도 기다려봐요. 네, 이렇게 해서 자, 하나, 둘, 셋. 손가락이 하나가 없 됐어. 네. 이렇게. 뭐야? 어떻게 생긴 거야? 이렇게 생긴 거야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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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. 아니, 여러분 잘 그리잖아요. 아니, 부정하지 말라니까요. 부정하면 지는 거야. 인정하는 습관을 들여요, 저희. 이게 자존심을 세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아니. 인정을 해야, 그래야지 멋있는 사람. 아니, 여러분 멋진 사람이잖아요. 아. <laughs> 아, 진짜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. 기다려봐. 일단 이렇게 여기 뿔이 있고요. 이 귀가 있고요. 아, 귀가 좀 삐뚤어졌네. 이렇게 눈. 눈이 매우 초롱초롱합니다. 붓을 좀 많이 박으셨어. 근데 속눈썹이 있으면 좀 예쁘겠네요. 그 콧구멍, 여기 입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여기 종 매달아주고요. <laughs>
아니 똑같잖아요. 아, 좀 많이 우람해졌네? 아니 좀 줄여요. 홀쭉하게 홀쭉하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안 똑같아요? <laughs> 담배요? 담배. <laughs> 되게 험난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 같지? 닮았는데? 완벽. 치마 아니에요? 남자도 치마 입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닭벼슬 같은 게 있네요. 짜잔! 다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녁 맛있게 챙겨 드시고 저녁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오늘 하루 또 힘내시고. 자, 여러분 해산!